안녕하세요. 화수당입니다. 네.
무료 초발원 공지 올라갔더라고요.
아, 네. 이제 이번 달 제가 매달 초발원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초파일이 지나고 나서 보면은 제가 23일 날 100일 기도가 드디어 끝나요.
네.
그래서 100일 기도가 끝나고 나서 이제 신령님 인사를 드리고서 제가 기도를 갈 예정입니다. 근데 요번에는 아무래도 절도량을 가기 때문에 제가 초발원은 신당에서 초파일 날 해드리고 기도는 가서 축원을 해드릴 거예요.
초는 신당에서 켜주시고 절에 가서 축원해 주시는 걸로.
네. 예, 왜냐면은 절도량에서는 지금 좀 많은 초 자체를 킬 수가 없거든요.
그쵸, 그쵸.
예.
예.
아마 저희 신당에 오신 분들은 많이 아실 거예요. 이제 저희 신당 뒤에 이제 초박스가 따로 다 준비가 돼 있어서 거기서 초를 켜드리면서 축원을 해드릴 예정이니까 이번 달에 무료 초발원 하실 분들은 16일까지 신청을 해주시면 되세요. 간혹 가다가 이제 저한테 그런 문의가 많이 와요. 너무 죄송스럽고 해서 초발원을 못했다고. 근데 제가 늘 얘기를 하잖아요. 성불이라는 간절함 자체를 가야 되는데 이게 한 번에 초발원을 했다고 해가지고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담감 갖지 마시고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거니까 해드리는 거니까 그냥 꾸준히 하셨으면 좋겠어. 그냥.
선생님, 요 초발원, 무료 초발원 요거 기다리시는 분이 많으실 거예요.
네. 그렇죠.
어떻게 보면은 좀 덕도 보시고 초 켜고 나서 마음도 안정되고 또 왠지 일도 잘 풀리는 것 같다는 분들이 많아서 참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은데, 근데 또 일각에서는
예. 네. 예. 네. 제가 진짜 화를 안 내거든요.
네네네.
진짜 화내는 사람이 아니에요.
선생님 열받은 게 보여.
막 그러는데 저희 이제 제갓집이죠.
<laughs> 네.
제갓집이 어디 카페에서 댓글이 하나 올라왔나 봐요. 그거를 봤나 봐요. 그래서 그거를 캡처해서 저를 보내줬어요. 그 내용증은 뭐냐면은 본인이 이제 제가 무료 초발원을 했을 때 언젠가 한 번은 했겠죠.
네.
했는데 얼떨결에 이제 초발원을 하고 잊어먹은 거야. 그렇기 때문에 아무 별 내용이 없었다.
그래서 공짜라서 역시 공짜는 공짜구나 이렇게 댓글을 올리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네.
아무래도 제 유튜브를 보신 분이니까 그 초발원을 하셨겠죠?
네.
하셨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제가 시간이 남아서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재밌어서 하는 거 아니거든요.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은 진짜 어려우신 분들이 많고 공을 닦으셔야 되는 분들도 많고 하기 때문에 제가 조금이나 도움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해드리는 거고, 그나마 우리 제갓집들이 그만큼 신령님을 믿고 가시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 제갓집들도 공을 같이 닦아 나가는 일이기 때문에 제가 해드리는 거란 말이죠.
음,
근데 이런 마음을 갖고 계시는 분들, 내가 초발원을 했는데 기억도 못해, 이런 간절함 자체도 없는데 뭘 하게, 이분은 이런 생각을 가지신 분들은 저하고 저희 신령님 초발원을 할 수 있게끔 해준 저희 제갓집들을 욕먹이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신경 꺼주셨으면 좋겠어.
음. 그런 분들은 아예 참여를 안 하시면 되는데 참여하시고 본인이 까먹을 정도면
그렇죠. 예. 예. 어떻게 보면은 본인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부분이에요. 하지만은 저는 초발원을 하면서 저희 신령님한테 그만큼 간절함을 빈단 말이죠. 제가 초에다가 여러분들의 사주를 쓰는 이유가 뭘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한 번 더 신령님들한테 호명을 하고 그걸 정성을 보임으로써 조금은 더 나은게끔 도와달라고 해서 내가 한 글자 한 글자 초에다가 본인들의 사주를 읊으면서 쓴단 말이죠. 제가 대신해서 초 발원을 해주지만은 내가 매번 얘기하잖아요. 초를 비는 사람들은 본인이에요.
음,
제가 지금 거진 1년째를 하고 있는데 이 부분 자체에서 진짜 틀려요. 이분 진짜 간절하시는 분들은 성불 보셔.
음.
저한테 문자도 오시고 너무 감사하다고 오시고 부산에서 오시고 전라도에서 진짜 찾아오신단 말이죠.
횟수가 거듭될수록 점점 더 많은 분들이 참여하시는 이유가 말씀처럼 그 촛불 발원으로 인해서 효과를 보시고 덕을 본 분들이 계시니까.
그렇죠. 네. 예, 근데 누구는 되고 누구는 안 된단 말이죠.
음,
물론 기간의 차이는 있어요. 하지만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희 신령님 전후로다가 그만큼 간절함이 있으신다 그러면 저 신령님은 외면하지 않으실 것 같아.
음.
돈을 떠나서.
돈을 떠나기 전에 그분이 아마 100만 원 주고 촛불 발언했다 그러면 <laughs> 까먹으셨을까?
그러니까요.
그러진 않으셨을 텐데.
예, 돈보다는 나의 정성, 나의 간절함이 하늘을 움직인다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저한테 초발하신 분이 다 그러시진 않으실 것 같아. 저한테도 물론 그 간절함 갖고 계신 분들 너무 많으셔요.
그렇죠. 예.
그래서 요번에도 제가 초발원할 때 그 간절함 고스란히 신령님 전에 전할 테니까 여러분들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고, 제가 조금 더 노력해서 좋은 성불 볼 수 있게, 지금 힘든 시기 넘어갈 수 있게 요번에 기도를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요번에 그러면 사찰 기도 영상도 저희가 또 만나볼 수 있는 거죠?
그럼요. 예. 요번에 진짜 좋은 사찰을 갈 거예요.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기대하셔도 될 것 같아.
<laughs> 근데 너무 선생님 고생하셔서.
아니요, 괜찮아요. 이거 자체에서 저도 어떻게 보면 제가 수양을 하는 거, 공부를 하는 거고, 여러분들이 좋게 되는 게 제가 잘 되는 일이니까 서로 윈윈 해야죠.
그렇죠.
예.
예, 화수당하게 들어보시는 분들은 이번에 좀 참여하셔서 정성 좀 들이시면 또 좋은 기회가 또 올 수 있으니까.
그럼요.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화수당이었습니다.